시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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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더라? 뭐였더라, 닉네임이? 아니. 강랄님, 그리고 칠구님과 같이 하는 배드워즈를 할 거면 합니다. 방금 뇌정지 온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쵸? 뇌정지 온 거 아닙니다. 네.
내정준 것 같은데.
아니, 좀 목소리 크게 말해주세요. 크게 말해주십시오.
네.
아니, 들리시나요? 자, 한 번만 더.
네, 들려요.
네, 그러면은 오늘의 컨텐츠는 없고요. 그냥 배드워즈 할 거예요. 그쵸? 네, 강아지님?
네, 맞아요. 오늘은 그냥 배드워즈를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새로운 멤버와 함께하는 배드워즈.
그쵸. 새로운 멤버가 누구냐? 렐강아지입니다. 자, 일단은 렐강아지님,
우팡이 초대, 우팡이 초대, 우팡이 초대해주세요.
이 우팡이 아닙니다.
우팡이 아니에요?
예.
그래요? 그래요.
아, 나도 화장실인데? 렐강아지님, 저 보호해주세요. 삐.
네.
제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여긴 어디? 난 누구? 난 멍청이, 난 바보, 는 무슨. 자.
그래요. 그거 다 편집 처리될 거니까 알아서 다 해주시고요.
렐강아지님이 해주실 거죠? 편집?
네.
자, 오늘부터 아마 렐강아지님이 곧 있으면 아마 편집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하나는 편집 안 하고 하나는 편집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할까요? 그냥 스쿼드 가죠.
저 키트 뭐 할까요?
아무거나 하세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제이드?
얘 아까, 얘 해야겠다.
쭉.
요거, 이번엔 새로 나온 키트 이거 할게요.
유지?
예, 그거요. 유지가 좋은가?
유지가 꽤 좋아요. 도망갈 때도 좋고.
그냥 칼만 길어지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뭐 데미지라도 세?
아니요. 데미지는 세지 않지만, 저 어제 같이 게임했을 때, 유지가 막, 옆구리에다가 칼 막 하는 거 보셨죠? 봐봐요. 렐강아지님 저 보이죠?
슉! 이거요?
네, 맞아요. 그거요.
이거 안 좋은데요?
아니, 일단은 빨리 옆쪽으로, 아니, 네, 렐강아지님 이쪽으로 가세요.
그냥 가져가는 게 더 빨리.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네, 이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그럼 바로 양털 산 다음에, 호다다. 양털, 어우, 떨어질 뻔.
오, 나는야 고수예요. 오, 오,
으아!
오늘
야야야, 나 떨어졌어. 응, 근데 안 들어오죠. 응, 어쩔 TV죠. <laughs>
파랑 온다. 파랑 여기 와요. 얘 죽이고 가야겠다고.
일단은 빨리 먹고 오세요. 4개 먹고 오세요. 4개.
죽었어.
아. 미칠.
누가 파랑 러쉬 한번 가야겠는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렐강아지님 계속 다이아 먹으세요. 오케이?
다이아 먹으러 가요. 근데 제가 칼 좀,
저 같이 먹으러 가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죠.
칼,
아, 이거, 그리고 이거 칼 옆구리에 차는 거 있잖아요. 그거 공격 데미지 들어가요.
그거 별로 안 좋겠네. 아, 그러면 생각보다 좋겠네.
그리고 반대쪽 가세요, 반대쪽. 저 이쪽에서 계속 먹고 있을 테니까 반대쪽.
아, 여기,
계속 먹고 계세요, 반대쪽.
누구 오는데요. 저 갈 수가 없어요.
아니, 그래도 먹고 와요. 지금 안 와요. 지금 안 와. 지금 안 와.
오케이.
지금 안 와. 뛰어요?
오케이. 근데 어차피 이번 망판인데요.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에요. 이렇게. 렐강아지님?
아, 노란이다가 너무 화살한테 날려주고
렐강아지님, 저희는 누구죠?
지금
저희는 누구죠?
저희는 사람입니다.
아니, 그건 당연.
아니요, 전 동물입니다.
아니. 우리 유튜버잖아. 상자에 넣어봐요. 아니, 상자에 넣으라니까. 한 번 더 가요.
한 번 더 가라고요?
네,
파랑색 견제해야 돼. 잘한다. 잘한다. 온다, 온다, 온다. 한 명 온다, 한 명 온다. 뒤졌다. 나 뒤졌다.
아유, 뒤진 건 아니에요. 네.
그래요?
욕 쓰면 안 돼요.
네, 여기였나요?
네, 욕이죠, 뒤진 거는.
그래요?
네.
그래요. 네, 여기라고 하면 여기라고 치죠. 죽어!
죽어!
죽으면 죽어도 욕 아닌가요?
죽어! 철갑옷이라도 컨트롤 안 좋으면 못 죽여. 응, 어쩔 TV죠. 오케이, 커팅 당하죠.
아유, 왜 안 가요?
네, 갔다 오세요. 렐강아지님. 렐 똥강아지님.
네?
한 명 죽었고.
다이아 3개 게이덕.
오, 빨리 오세요.
어휴, 죽을 뻔. 어휴, 죽을 뻔.
주세요, 주세요. 빨리 주세요, 저한테.
아까 여기 누가 먹었나 보네. 나 철 좀 먹자, 철 좀.
이거, 일단은 이거 각 하면은 한 방에 그냥 애들 싹쓸이 되는 거거든요. 일단은 이걸로 저 한 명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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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희 상자에 철 넣어주세요. 상자에 철 넣어.
저는 철 거의 갑옷 안. 누가 자꾸 쏘.
이거 무빙하면서 먹어, 무빙하면서.
이거 무빙하면서 무빙? 뭐 맞아.
무빙, 무빙. 근데 왜 자꾸 렐강아지님만 먹죠?
아니에요. 우리 팀을 방패 삼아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요?
우리 팀을 방패 삼아서.
아, 일단은 철 상자에 넣어보세요.
저요?
네.
저 갑옷 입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 <laughs> 일단은
갑옷 입었어요. 넣었어요. 먹으세요.
이제 먹고서 저한테 철 넣어주세요. 이제 우리 무적이다. 렐강아지님, 한번 다이아 파밍해서 공장에서 다이아 나오게 해주세요.
가고.
다이아. 오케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하는, 티어 업그레이드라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아니, 티어글이 아니라,
네. 네.
다이아 저한테 줘보세요. 한 명 온다, 한 명 온다. 응, 한 명은 이제 죽었어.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럴 때는 철바트,
활 상자에 있습니다. 이거 활 사야 돼요, 이거. 이거 활 사가지고 여기 맞춰야 되는데.
일단은 쟤네들,
아, 그냥 돌진할까요? 그냥 절로 돌진할.
아니, 아니요. 일단은 활부터 사고서, 쟤네들 견제해요.
네, 저는 그냥.
축, 축. 일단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잘 렐강아지님이랑 무빙을 하고 있는데, 시간이 벌써 다 됐네요. 그러면은, 다음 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안녕, 안녕!
어우, 죽었다.
인사해주세요. 인사!
네, 안녕히 계세요.
인사해주세요. 네. 이제 좋았습니다. 빠이빠이.